허름한 시골 논을 정리하다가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저는 공장에서 일용직으로 일하며 하루하루 버티는 사십 대 가장입니다. 몇 달 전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시골에 작은 논 한마지를 남겨주셨습니다. 팔자니 값도 안 나오고 놔두자니 잡초만 무성해 고민 끝에 직접 정리해보기로 했습니다. 굴착기로 땅을 고르던 중 삽에 단단한 것이 걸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돌인 줄 알고 파내려갔는데 땅 속에서 오래된 나무 상자가 하나 나왔습니다. 썩어서 부서질 것 같던 상자를 열어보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. 안에는 누렇게 바랜 지폐와 금괴, 그리고 봉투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. 봉투에는 아버지의 글씨로 짧은 메모가 적혀 있었습니다. 이건 내가 정말 막다른 길에 섰을 때 쓰라고 남겨둔 거다. 믿기지 않아 전문가에게 확인을 맡겼고 그 안의 금은 모두 정식 유통 가능한 자산이라는 답을 들었습니다. 그날 이후 제 통장에는 평생 만져보지 못할 돈이 찍혔고 저는 빚부터 모두 갚을 수 있었습니다. 돈보다도 말없던 아버지가 마지막까지 제 인생을 걱정해 주셨다는 사실에 한참을 울었습니다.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도 인생은 예상 못한 방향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. 이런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